예, 오늘은 하나님의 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공생애 사역을 다 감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후에 하늘로 빨리 가지 않으시고 사십 일을 이 땅에 머물며 지내셨습니다. 그 사십 일 동안 예수님은 뭐 하셨을까요? 예수님의 사십 일 동안의 행적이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부활하시기까지 또 십자가로 오시기까지는 갈릴리에서 또 이곳으로 또 뭐 이방 땅으로 예수님이 다니신 길들, 장소들, 하셨던 일들 굉장히 잘 기록하고 있는데 부활 후 예수님의 행적에 대해서는 성경이 잘 기록하고 있지 않아요. 한 가지는 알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따르면 부활하신 예수님은 열두 제자들에게 찾아가서 자신을 나타내시고 그리고 그 이후에 오백여 형제에게도 성도들에게도 그 모습을 나타내셨다. 그러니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천국으로 가기 전에 이 땅에서의 마지막 휴가를 보내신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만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만나셔서 뭐 하셨을까요? 인사 나누셨을까요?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이 예수님의 사십 일에 대해서 간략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이 땅 가운데 계시며 많은 사람들을 만나시고 또 오백여 형제에게 보이시며 하셨던 것은 결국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 이 하나님 나라의 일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 어렴풋이 느낌은 오시죠. 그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 그래. 아, 근데 이 하나님 나라의 일이 뭘까? 또 피부에 잘 와닿지는 않아요. 예수님의 관심은 지금 하나님 나라의 일에 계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마지막으로 말씀하고 계시니 예수님의 관심이 하나님 나라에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오늘과 다음 주일 이 주에 걸쳐서 하나님 나라는 도대체 어떤 것일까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에 이 하나님의 나라에 관해서 바리새인들이 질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느 때 임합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어느 때 임합니까?
이 질문에 깔려있는 전제는 아직 하나님의 나라가 오지 않았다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아직은 오지 않았고 지금 우리가 그 나라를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그 전제를 이 질문에서 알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굉장히 크게 임할 것으로 생각했어요. 굉장히 거대하게. 구약 성경에서 보면 그렇거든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날, 그날을 여호와의 날이라고 표현합니다. 여호와의 날, 그날에는 맹렬한 불이 임하고 그 불이 모든 악한 것을 불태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했던 것들 다 사라지게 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며 의인들 핍박했던 사람들 다 심판받고, 그리고 그 의인들이 하나님 앞에 서서 기뻐하고 감사하는 그런 날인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임하시는 날, 여호와의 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날들을 지금 바라보고 있는 거죠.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그렇게 거대하게 맹렬하게 임해서 우리를 언젠가는 회복시켜 줄 것이다, 이런 바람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날은 이 땅의 역사가 끝나는 날이기도 했습니다. 근데 가만 생각, 생각해 보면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할 일이 별로 없습니다. 악한, 악한 자들을 심판하고 어, 예수님 당시에 있는 로마의 정부의 그 강력한 군사력, 또 그들의 핍박, 이것을 하나님이 해결해 주셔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크고 두려운 날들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 굉장히 많은 기대를 가지고 있는 것이기도 하지만 나는 그 기대를 가지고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한 큰 날들을 바라보는 마음들, 그러한 태도들이 유대인들에게 있었어요. 이러한 태도들이 너무 만연해 있어서요, 어떤 사람들은 어, 사기꾼으로 등장해서 이러한 심리들을 이용하기도 했습니다. 사람들이 그 크고 두려운 날들을 막 간절히 바라보니까 마치 내가 그러한 날들을 이끌어가는 사람인 것처럼 사기를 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일 세기 역사를 기록한 로마의 역사가 요세푸스의 이야기 중에 유대, 고해, 유대 고대사를 보면 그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어떤 이집트에서 올라온 예언자에 관한 글인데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다음과 같은 말로 백성들을 현혹했다. 나를 따라 감람산으로 갑시다. 감람산에서 나의 명령 한마디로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는 모습을 여러분에게 보여주겠소. 성벽이 무너진 다음에는 무너진 성벽 사이로 여러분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갈 수 있는 통로를 만들어주겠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현혹에 유혹되었는지 모릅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모여가지고 로마 군사가 충도, 출동을 했고요. 이때 잡힌 사람만 육백 명입니다. 구속된 사람만 육백 명. 근데 이 주동자는 잡히지 않았어요. 그리고 어디로 사라진지 몰랐, 몰랐, 사라진지 모르게 되었습니다. 아직도 미제 사건이에요. 이후에도 이 유대 땅에 티투스라는 사람들이 동일한 모습으로 또 사람들을 선동했던 기록들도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강력하게 임해서 어떤 기적들을 이루어주며 그 기적들로 인해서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통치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뭐 이런, 이런 기대를 하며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기대 가운데 질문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임합니까? 그렇게 거대하게 임하는 나라, 나는 손 안 대고 코 풀 수 있는 그 나라. 그러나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을 때 나는 다시 보호받고 다시 새롭게 되는 그 나라, 그 나라가 도대체 언제 임합니까? 그런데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기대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모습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강력한 어떤 기적들을 바라게 되는 때가 있죠. 삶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내 손으로 어떤 일, 어떤 일들을 해결하기 어려울 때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대하고 바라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대하는 마음에 내가 빠져 있을 때가 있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간절해야 할까? 나는 또 그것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나? 나는 또 얼마큼 나를 낮추어야 하나? 나는 하나님 앞에서 또 어떤 회개를 해야 하나? 나에 대한 관심은 없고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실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까라는 어떤 관람객의 태도를 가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또 다른 모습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곤 하는데요. 우리는 거대한 하나님의 나라를 사실은 꿈꾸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그런 나라. 목동의 모든 주민이 주일이 되면 예배당으로 몰려오면 얼마나 그게 아름답겠습니까? 그러한 날들을 바라보죠. 저도 특별히 팔 단지, 칠 단지 늘 교회 옆에 있지 않습니까? 아, 근데 교회 올 때마다 팔 단지, 칠 단지 이렇게 가까운데 여기서 교회로 넘어오는 사람이 없어요. 저도 꿈을 꾸죠. 막 엘리베이터에서 가득 차가지고 엘리베이터가 성암교회 오는 사람들 때문에 여덟 시 반이 되면 고장나고 아홉 시가 되면 고장나고 막 이런 일들을 꿈꾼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거대하게 임하는 것들을 우리가 바랄 때가 있습니다. 아프리카에 단기 선교 한번 다녀왔을 때 깜짝 놀란 게요, 대부분의 관공서가 하루 일과를 시작할 때 기도하고 시작합니다. 기독교 국가의 어떤 통치를 받았던 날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다시 다 물러간 이후에 몇몇 좋은 전통들은 지켜가요. 그 중에 하나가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겁니다. 얼마나 열심히 또 찬양하는지 모릅니다. 찬양도 열심히 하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야, 저런 모습이 되게 아름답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대학교까지 일반 대학교를 다니고 어, 일반적인 사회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뭐 다, 다들 마찬가지시겠죠. 그러다가 신학대학원을 갔어요. 근데 충격적인 게 뭔지 아십니까? 기도하고 수업을 하더라고요. 수업 시간에 기도를 하는 모습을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거든요. 그 스물여덟 살 신학대학원 가기 전까지는 제가 지낸 모든 어떤 교과과정의 날들 속에서, 수업 속에서 기도하며 시작했던 시간은 없습니다. 근데 갑자기 교실에 사람들이 모여있는데 교수님이 들어오셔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수업 시간에 은혜 주셔서 가르치는 자에게, 또 배우는 자에게 하나님 모든 내용들, 모든 하나님의 의지들을 다 새겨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고 수업을 시작하는데 마치 교회에 와 있는 것 같고 마음이 뭉클하더라고요. 우리의 모든 학교에, 우리의 자녀들의 모든 교실마다 기도로 시작하면 여러분 얼마나 좋겠습니까? 다섯 시에 예전에는 애국가가 울려 퍼졌어요. 기억하십니까? 다섯 시에 걸어가다가요, 애국가가 울려 퍼지면 멈춰야 합니다. 그리고 학교에 있는 그 태극기를 향하여서 또는 동사무소에 있는 태극기를 향하여서 국기에 대한 경례를 했었어요. 그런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 보면서 다섯 시가 되면 우리 모두에게 그 막 주민센터, 뭐 모든 공공기관에서 찬송가, 제가 틀면 저는 이렇게 선곡하겠습니다. 빛나고 높은 보좌, 빛나고 높은 보좌와 오케스트라가 연주된 이 녹음된 음원을 틀어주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그 자리에 서서 기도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 나라의 기대가 우리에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선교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 나라를 바라보고 그런 때가 있기를 바라보며 선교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또한 하나님의 나라가 그렇게 언젠가 임하길 소망하며 그 하나님의 나라를 미래에 두고 살아갈 때가 있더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임합니까? 묻는 이 유대인들의 질문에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들 사이에 있다. 너희들의 모여있는 그 가운데에 있다. 너희들 마음속에 있다. 너희들 삶 속에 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대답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에 있다. 여기에 임한다. 아직 저기에서 오지 않았다. 아직 저기에 있다. 여기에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이미 있다. 지금의 상태를 말씀하시듯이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너희의 삶에 이미 시작되었다라는 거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의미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한 국가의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다른 국적이 없잖아요. 여러분, 다른 국적, 다른 주민등록증 가지고 계십니까? 우리 안에 국적은 딱 하나입니다. 대한민국. 그리고 우리는 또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늘에 속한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나라가 나라로만 생각하면 여기 있는 것 같고 저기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단순히 어떠한 국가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나라를 바꾸어 통치, 바꾸어 표현하면 그의 나라, 그의 킹덤이라고 하는데요. 결국 그것은 하나님의 통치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다스림이에요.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그 하나님의 통치, 그 하나님의 통치가 지금 이미 너희 가운데 임해 있다. 예수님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의 통치는 크게 두 가지로 요약됩니다. 하나님이 의인을 도우십니다. 약한 자를 도우십니다. 그리고 악한 자를 심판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통치의 요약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임합니까? 묻는 이 바리새인들의 마음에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그때에 맞춰 내가 하나님께 잘 보여야 하겠는 거죠. 그래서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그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준비되지 않으면 개학 때가 얼마나 다가오는 것이 무서운지 모르고요. 시계를 자꾸 쳐다봅니다. 근데 준비된 사람은 그냥 내 루틴대로 늘 할 뿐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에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임하냐고 묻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통치는 늘 우리 삶 가운데 이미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 연약한 자를 도우시고요, 악한 것을 싫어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통치가 바로 여기에 있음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사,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데 유대인들은 아직 그 나라가 오지 않았고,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없고 약한 자를 미워하는 것이 어렵지 않고 로마 정부와 결탁하는 것이 그렇게 두렵지 않은 그러한 모습들, 이러한 모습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 임함을 그들이 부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늘 여기 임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순간 이미 그 땅 가운데도 하나님의 나라가 너무 분명하게 나타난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지 않습니다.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의 어려움 속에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에게 없는 것처럼 우리 힘으로 우리의 일들을 해결하려고 할 때가 참 많습니다. 결은 조금 다른 것 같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통치를 기대지 않고 있다는 점에서 비슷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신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애굽에서의 신음을 생각해 보면 그들이 신음하고 아파할 때 하나님이 아무것도 하지 않으신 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이미 모세를 준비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모세가 태어났고 그 모세가 죽을 고비를 넘겨 이집트 그 궁에서 자라게 되고, 그러한 하나님의 계획들이 진행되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뭐 하고 있는지 잘 모릅니다. 하나님이 일하고 있지 않은 것 같죠. 하나님의 나라가 아직 오지, 오지 않은 것 같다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그들이 아직 피부로 느끼지 못했을 뿐이죠. 하나님은 어떠한 일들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그들 가운데 임하여 진 거예요. 그래서 그들 가운데 이미 임한 하나님의 통치를 믿음 가운데 바라보는 것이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어야 하고 이들의 삶의 중심이어야 했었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것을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또 한 가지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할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이 나라를 경영해가는 사람들이라는 사실, 그 사실, 너무 중요한 이 사실을 기억하는 겁니다.
에베소서에서 바울은 우리의 삶을 또 자신의 사역을 어떻게 고백하냐면 예수님과 함께 죽었고 또 예수님과 함께 살았고 예수님과 함께 하늘 보좌에 앉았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나도 그렇게 했고, 살리실 때 나도 함께 살리셨고, 예수님 하늘 보좌 우편에 앉히실 때 우리도 함께 그 보좌에 앉히셨다. 에베소서 이 장 육 절에 그렇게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그 보좌에 앉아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서 어떠한 직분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모든 직분에는요, 직임에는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는 책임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이 땅에 기근과 아픔이 있으면 아유, 나에게 안 이루어져서, 나에게 일어나지 않은 일이어서 다행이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손길이 나타나야 하는데, 하나님 붙잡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저 가운데 행하셔야 하는데 책임을 느껴야 하는 것이죠. 내가 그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 내가 하나님 나타낼 수 있지 않을까? 내가 하나님의 통로 될 수 있지 않을까? 책임을 느껴야 한다는 거죠. 이 땅 가운데 최근에 들어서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범죄들이 있습니다. 일 년에 한 두세 번쯤 나오던 뉴스가 매주 나오는 것 같아요. 마약 범죄. 최근에는 강남 한복판에서 마약과 보이스피싱을 겸해서 마약이 탄 음료를 나눠주고 그 음료를 마시게 하고 그걸 협박 삼아서 돈을 갈취하려는 그런 조직들이 일부 검거되었고, 중국에 있는 총책들은 검거가 어렵다고는 하는데요. 인터폴 수배가 내려졌지만 뭐 결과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뉴스를 보면서 아휴, 목동이 아니어서 다행이야, 그런 안도의 모습을 쉬고, 안도의 마음을 가지고 안도의 한숨을 내쉬고 있으면 너무 무책임한 거예요. 책임을 잃어버린 모습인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우리 가운데 임하였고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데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악한 모습들이 있을 때 하나님, 나를 통하여 그 일들이 일어나길 소망합니다. 나를 통하여 그 일들이 행해지길 소망합니다. 그러면 다시금 우리가 할 일들이 생각나죠. 그래, 어떻게 하다 보니까 뭐 교과서 과정에 어떤 일들이 실려야 되나, 어떤 내용이 실려야 되나, 뭐 내년부터는 앞으로는 그 교과서 사회 과정에 마약에 대한 이야기들을 꼭 넣어서 예방이 중요한데, 그런 얘기가 다른 나라 교과서에 있다는데 우리나라 교과서는 없군요. 이거 넣어야 됩니다. 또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또 추진하게 되고, 자꾸 내가 뭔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일들이 해결되지 않을까? 자꾸 사회에서 일어나는 내 바운더리 밖에서 일어나는 일들까지 자꾸 끌어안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 가운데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나타내는 우리의 태도이고 방법입니다. 사순절 금식 헌금하면서 누군지 알 수 없지만 이름이 누군지도 알 수 없어요. 그런데 분명히 있습니다. 난치병으로 고생하는 어린이들은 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돕기 위해서 우리가 함께 힘을 모으자, 마음을 모으자. 그렇게 사순절을 시작하고 금식하고 그 금식 헌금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그 금식의 헌금 모은 것들을 전달해 드렸습니다. 얼마나 귀합니까? 너무나 많은 참여가 있어서요. 생각했던 것보다, 예상했던 것보다 더 많이 모여서 작년처럼 이대 목동병원에 사백만 원 보내드릴 수 있었고, 그리고 거기에 터키에도 이백만 원을 또 보내드릴 수 있었습니다. 귀한 겁니다. 한 가정이 컨테이너에 들어가서 이 어려운 시절을 보낼 수 있게 도운 겁니다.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몰라요. 이런 일들 가운데 이게 내 일이기 때문에 참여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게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일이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화면을 꽤나 많이 봅니다. 예배당 양쪽에도 화면이 있고요. 집에 가면 거실 또는 안방에 화면이 있습니다. 뿐만이 아니죠. 우리 손 안에도 화면이 있습니다. 늘 화면을 보면서 살아가죠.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시죠? 이 화면이 수많은 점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앞에 있는 화면도 수많은 점들로 이루어졌고요. 집에 있는 티비도 수많은 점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컴퓨터 모니터도 마찬가지예요. 굉장히 많은 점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런데 이 점 중에서 하나가 불량이 되면 빨갛게 변합니다. 빨간 점이 돼요. 그것을 불량화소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 불량화소가 하나둘 생겨나잖아요. 그러면 이 화면을 볼 수가 없게 되어져요. 늘 빨간 점이 사라지고 사라지지 않고 있으니까 그것이 눈을 굉장히 피곤하게 합니다. 그래서 불량화소가 몇 개만 있어도 그 모니터는, 그 화면은 볼 수 없게 되어, 되어집니다. 그래서 수많은 대기업들이 자신의 제품들을 홍보하면서 무결점 티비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이 무결점이라는 게 불량화소가 없다는 얘기예요. 켜도 빨간 점이 안 나오고 화면이 예쁘게 나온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그 한 점입니다. 한 사람 두 사람이 불량화소가 되어서 빨갛게 변해버리면, 그래서 더 이상 하나님을 보여주는 그 하늘의 빛을 드러낼 수가 없는 상태에 이르면 교회 자체가 하나님의 나라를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면서 분명하게 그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어떤 것인지, 어떤 능력이 있는지 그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 나타내셨고, 우리 또한 그것에 동참하고 그 하늘 보좌에 우리도 함께 앉히셔서 우리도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나타내는 그 일들, 예수님의 이 사십 일의 걸음이 우리의 평생의 걸음이 되게끔 예수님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 중요합니다. 내가 하나님 나라의 직분을 맡았구나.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맡은 사람이구나. 그래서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우선적으로 경험하는 것이 너무 중요하고, 그래서 우리 삶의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너무 중요하고, 내 힘과 내 노력이 더 중요하다고 여겼던 마음들을 내려놓는 것이 너무 중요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품어갈 수 있도록 예배를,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것이 너무 중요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품을 수 있도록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것이 너무 중요하고, 우리가가 아니라 내가, 나 하나 빠지면 큰일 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과 마음들을 가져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일이 바리새인들은 내 일이 아니라 생각했습니다. 거대하게 하나님의 큰 일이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나는 누리고 구경하면 되는 것이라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예수님 그렇지 않다고 대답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함께 이루어가야 할 나라이고, 우리가 함께 참여해야 할 나라이고, 그래서 우리 사이에 그 나라가 있음을 보게 되는 그러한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다. 예수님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애쓰시고 하나님의 일들을 나타내시기 위해서 수고하셨고 귀합니다. 귀한 그 마음 잊지 않으시고 품어가시고 살아가시고, 엘이디 점 하나의 수명이 이만 시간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의 평생 동안 그 이상의 빛을 잃지 않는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천국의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소망하고요. 가끔 불량화소처럼 될 때가 있습니다. 빛이 바랄 때가 있어요. 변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내 자리가 어디임을, 내가 얼마나 중요한 존재임을, 나 하나가 빛을 잃어버리면 교회 전체가 빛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보여줄 수 없는 그런 비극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서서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 나라의 사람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시작되었으니 우리가 그 나라에 참여하고 그 나라를 누리고 또 그 나라를 이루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